궁금한 거 아무거나 물어봐도 돼요. 네. <laughs> 연하. 연하는 잠깐만 상관없다 그러면은 미성년자는 잠깐만. 아, 괜찮습니다. 저는 뭐라고요? 또 어떻게 도와줘요 멤버들.
형이 알아서 잘 얘기하세요. 내일 이제 기사가 뭐 어떻게 나든 회사에서 어떤 피드백이 오든 예, 얘기하세요, 형.
<laughs> 그래 한번 이슈 돼보자. 네. 저는 뭐라고 해야 되나? 저는 너무 다 좋은데 나이를 따지진 않습니다.
정말 따지지 않습니까?
네, 따지지 않습니다. 그쵸, 이제 한국에서 이제 그러면 20살 그러니까 아까 들어봐, 끝까지 들어봐.
20살 연하?
자, 20살이 되면 이제 성인이잖아요. 근데 이제 대한민국은 제가 25.
재환이가 지금 몇 살이지? 25.
대한민국
그러니까 20살이면은 왜 5살? 아니 20살.
근데 또 이제 나이가 어리다고 이제 안 좋아해 줄 수는 없으니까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재환이는 지금 20살을 말한 거죠? 그쵸?
반대로 이동하래요.
전 5살 생각 안 했는데.
그래서 나이 도와줘요.
아, 형 알아서 해주세요.